처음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이천칠 년에 설립될 당시에 이미 낙하산들은 다 내려와 있었어요. 술 마시면 어 뭐 대리해서 집으로 모셔다 드리고 뭐 이런 일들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내가 직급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그 고향 후배가 저기 크게 장비 몇 개 가지고 회사 하는데 뭐 거기다 맡긴다거나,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거의 수천만 원에 이르는 세트, 골프채 세트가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우리끼리 먹고 식당에 달아놓고 그거를 이제 결제를 시키는 거죠.
안녕하세요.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충개공의 이 충격적인 갑질 폭행 사건의 피해자이신 김병훈 씨를 모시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당시 공무원 사회에서 있었던 사실상 의제 공무원이라고 하죠.
네네.
의제 공무원 사회에서 있었던 그런 충격적인 갑질 폭행 사건하고 외부인이 들어가서 본 공무원 사회는 또 어떤지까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어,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십육 년까지 충청남도 개발공사에서 근무하던 김병훈이라고 합니다. 어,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충개공은 보통 준공무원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 법적으로는 공무원에 의제된다라고 표현을 하는 그런 그 기관입니다. 그 특성상 상위기관, 그러니까 충남도에서 이제 많이 옵니다. 선거 캠프에 있더, 있으시던 분들, 예를 들, 가령 예를 들면 도지사 캠프에 있으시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연관돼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꽂히는 경우가 대다수죠.
예.
처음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이천칠 년에 설립될 당시에 이미 낙하산들은 다 내려와 있었어요. 지금, 지, 지금 다 지휘부를 장악하고 있죠.
음. 좀 낙하산으로 이루어진 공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 있는 학교에서 이제 건설 환경공학을 전공했어요. 이제 토목 플러스 환경인데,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설계사에 입사해갖고 삼 년 육 개월 정도 설계 일을 했죠. 보통 토목 일은, 일은 개인이 발주를 하는 게 아니고 공기업 또는, 그러니까 도로공사 같은 공기업 또는, 네, 그렇죠.
정부. 예.
지방정부 또는 뭐 국토지방관리청, 즉 국가, 이렇게 되니까 이 국가에서 계획을 틀어버리니까 밤새는 일이 되게 많은 거예요.
예. 예.
턴키 같은 거 하면 엄청 시달렸어요. 턴키라는 게 뭐냐면 그 대형 건설사한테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그럼 현대건설이 여기서 그 설계도 주고 감리도 주고 뭐 다른 기타 공사들도 계속 발주를 해서 걔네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러니까 턴키라는 뜻은 그냥 키를 주고 네가 돌려라 이런 뜻인 거죠.
예. 예. 턴키는 이제 모든 걸 발주처가 다 맡는 방식이다.
발주처가 한 업체한테 다 주는 그런, 맡기는 그런 방식이죠.
그래서 거기에 다 맡기는 방식을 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설계사 할 적에 그 너무 시달려가지고 저희 업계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네.
공무원을 피할 수 없으면 네가 공무원이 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입사 준비를 하고 시험을 쳐가지고, 예, 그 공채, 그, 그 시험에 이제 붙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한 삼백 대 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충개공에 경쟁률이 한 어느 정도 됐나요? 음, 아무래도 이제 공기업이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가고 싶겠죠.
그래서 예. 그렇게 처- 시험을 쳐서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제가 처음 맡은 일이 신도시 개발팀에 이제 발령이 됐거든요.
예.
그러- 거기에서 이제 부조리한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부장님이 이제 저거 직원들 소개해주면서 이제 이제 나는 아침에 일곱 시에 나온다.
네.
야, 병훈아, 넌 알아서 나와라.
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게. 아, 어떻게 일곱 시까지 나오라는 말을 하지?
네.
저는 서울에서 있을 적에는 보통 제 라이프 스타일이 일곱 시 반까지는 운동을 해요. 여덟 시까지 할 때도 있고, 한 그참까지 운동을 하고 회사 근처에서 이제 아침을 먹고 이제 천천히 가면 한 여덟 시 사십 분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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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가도 일찍 출근하는 거였어요. 그랬는데 저는 뭐 공무원이라고 해서 뭐 아홉 시, 여섯 시 이렇게, 예, 그렇게 이제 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농담인 것 같았어요.
네. nine to six.
아, 일곱 시에 나와라, 나와, 나올 테니까 알아서 나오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하여튼 일곱 시에 나오라는 얘기가 생각이 나서 일곱 시에 나갔거든요, 다음날.
예. 예. 예, 예.
그랬더니 전부 부장님이 나와 있어요. 전부 다 출근해 있더라고요. 본부장님만 출근을 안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저한테 키를 하나 던져주시는 거예요.
예.
키를 제가 탁 받았더니 이제 저쪽에서 하는 말이, 야, 본부장님 모시고 와라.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 들어간 날부터 이제 본부장님의 이제 기사로 이제 차를 안 가지고 다니시니까, 이제 원래는 도청의 그 사급 공무원이신데 이제 파견을 나오셨죠. 이제 도청이 이전을 하다 보니까 대전에서는 이제 애들 교육 때문에 이제 올라오지 않았으니까 계속 이제 술 마시면 어 뭐 대리해서 집으로 모셔다 드리고 뭐 이런 일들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신입사원이 대리기사 역할하고
예. 아니, 이제 처음 들어왔으니까 이제, 이제 야, 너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한 명 막내 들어왔으니까 그,
그러니까 또 들어오면 또 다도 테스 패스하는 거죠. 이렇게 토스.
이, 그 본부장이라는 분은 급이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보통 오 급이 사무관이거든요.
예.
그래서 사무관 바로 위가 아마 이사관인가? 부이사관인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 급이면 이제 도청에서 보면 오 급이 팀장을 해요. 사 급은 국장을 하죠. 그래서 하니까 국장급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아침마다 모시러 가야 돼요.
딱 일곱 시 반에 어디 앞으로.
예.
엑셀하고 브레이크 밟는 걸 정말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그럼 뭘로 밟고 가요?
그러니까 엑셀과 브레이크를 밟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선탑할 때 엑셀을 밟을 때도 아주 살살 밟는지 안 밟는지 모르게 편안하게 모셔야지 되는 거예요.
어,
안 그러면 바로바로 이렇게 조인트가 그냥 <laughs> 나옵니다.
예. 그 모시는 일을 얼마나 했어요?
제 후임 들어올 때까지 했습니다. 제 후...
후임 들어오면 또 후임에 계속하고 그 짓을 계속 악습을 반복하는 거네요.
아, 예. 아, 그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건 전 제가 그걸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그 내부에서 이제 겪은 일이 좀, 좀 사실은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이제 충격적인 뭐 갑질 폭행 인데,
폭행은 그냥 빙산에, 제가 고발한 거는 이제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제가 그걸 문제 제기해서 끄집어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소가 됐고, 판결이 났고 대법원까지 간 거를, 그런 거를 저는 되게 좀 스스로가 좀 뿌듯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예.
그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그런 부패한 사건들 또는 비리들이 있, 있거든요. 많이 있어요. 그걸 이 자리에서 지금 고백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얘기인가요?
단지조성공사를 크게 하게 되면 여기저기 이권이 많이 있어요.
예.
가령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일공구를 뭐 현대건설한테 맡겼다. 그러면 이제 현대건설의 하도급사를 이제 현대건설이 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정해요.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내가 직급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그 고향 후배가 저기 크게 장비 몇 개 가지고 회사 하는데 뭐 거기다 맡긴다거나, 장비 대여만이 아니고 그냥 공사를 그냥 맡기는 거예요.
거기서 장비를 대화해라.
나한테도 어느 정도의 이제 금전적인 보상이 돌아오겠죠. 그 보통 이제 어느 정도 직급이 되면 뭐 농가주택 같은 걸 하나 사요. 어, 왜 그러냐면 신도시 옆에 있는 농가주택 같은 거는 나중에 땅값이 오르면 비싸거든요.
예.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산 다음에 완전 농가주택이 좀 허름하니까 지어요. 이렇게 다시 무료로.
예. 무료로 어떻게 해요?
A라는 공사를 할 때 이제 여기다가 뒤집어 씌우는 거죠.
아, 이것까지 해줘라.
비용, 비용을, 비용을. 학연, 지연, 혈연으로 다 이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지연이나 혈연 같은 경우는 그 만들어요. 뭐 중매를 선다거나 도청 국장의 뭐 딸하고 이 직원하고 일, 결혼을 시켜요. 뭐 시키거나 아니면 선을 봐서 그런 식으로.
예. 예.
어, 예를 들면은 경찰 간부다.
예.
그러면은 도청 공무원이 그러면 어, 우리 아들은 경찰 간부 딸하고 결혼시켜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미줄처럼 인맥이 얽혀 있는 거예요. 공무원이 아니더라도 법원 공무원, 뭐 검찰, 검찰 공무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공무원들끼리의 탄탄한 인맥을 형성을 하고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학연이라고 하면 고등학교 거기 홍-, 거기 홍성고등학교라든지 그런 데 있거든요.
예.
그런데 선후배들 같이 학창시절에 같이 했던 그, 그, 그 모여갖고 이렇게 로, 로타리 클럽 아세요? 로타리 클럽.
네, 로타리.
로타리 클럽 이렇게 유지들 모이잖아요. 유지들.
예.
<laughs> 지방 유지들 모여가지고 짝짝꿍 하죠. 뭐, 아, 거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대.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투기 같은 것도 이제 하, 해, 해주고 이제.
예.
그러, 그래서 실제로 국, 도청 국장 중에 기, 그, 그 투기로 기소돼갖고 직위 해제되신 분이 있어요.
그렇게 뭐 철저하게 이 거미줄처럼 엮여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 엮여 있는 것과는 정반대로 그냥 서울에서 왜 떨어져 있다가 그냥 공채 삼백 대 일 뚫고 들어온 사람이에요.
네. 네. 음. 음.
그 외부인으로서는 좀 힘들었나요?
일단 텃세 같은 게 좀 심하죠. 뭐 어떤, 예.
그래요? 어디 고등학교 출신이야 물어봐요. 좀
어디 학교 출신인지 꼭 들어올 때 꼭 물어보고, 뭐 다른 지방이다 그러면 좀 관심이 없어 하고 또 그렇, 그렇죠.
같은 고등학교만 끌어주고 밀어주고.
네. 대전에 있는 모 대학교 출신들이 많아요. 라인을 형성을 하고 있죠.
어쨌건 뭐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이제 각종 비리라고 하면은 어떤 게 있었나요?
저희 그 저희 본부장님 중에 예전 본부장님인데 골프를 되게 좋아하는 본부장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예, 골프를 일요일만 되면 골프를 쳐야 되거든요.
골프 매니아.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어, 승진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같이 따라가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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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에서도 따라가고 그러면 이제 시공사에서도 이제 따라오죠.
예. 예.
따라오는데 당연히 뭐 내기 골프를 하죠. 갑 입장에서는 심리의 짜릿함을 느끼고 싶고 을의 경우에는 충성 골프를 쳐줘야 되는 또 어 그쵸, 져줘야 되는 그런 게 있고 또 이제
예. 이뤄줘야 되고. 예. 이런 얘기 들-, 하면은 누군지 다 충개공 내분 다 아나요, 대충?
예, 알죠. 예, 저 전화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어쨌건 그 이뤄줘야 된다.
<laughs> 네네.
근데 이게 또 이뤄주는 것도 뭐 쉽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따라가 본 적은 없어요.
예.
근데 이제 공공연하게 알고는 있었죠. 모두 내가 알 정도면 다 아는 거예요. 거기서 그 골프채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어, 임원 정도 되는 분들한테 이렇게 드린 적이 있어요. 골프채 세트가 아이언부터 해갖고 몇 번 아이언부터 해가지고 쭉 그, 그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하나하나가 백만 원, 이백만 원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세트 하나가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거의 수천만 원에 이르는 세트, 골프채 세트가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런 거를 하나씩 이렇게 선물해 주기도 하고 또 이제 뭐 명절 되면 따뜻한 시골 인심, 예, 떡값을 줍니다.
네, 예. 누가요?
떡값을 이렇게 네, 떡값을 이렇게 주고 그다음에 떡값을 못 주면은 그 아니, 떡값을 안 주는 이제 밑에 직원들한테는 서운해하지 말라고 특산물 같은 거 줘요.
시공사에서.
이렇게 물 물건으로 줘요.
음,
물건을 주고 뭐 예를 들어 크리스마스 되면은 케이크를 이- 우리 인원수대로 다 사갖고 와가지고 돌린다든지 뭐 이런 거는 당연 그땐 당연히 받아들였던 그런 혜택이었고 혜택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단합대회를 한다.
예. 예.
단합대회 하면 뭐 농구도 하고 뭐 뭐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예.
뭐 어디 장소도 빌리고 뭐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 운영 예산이 없으면 우리 시공 맡, 맡고 있는데 이렇게 돌면서 수금해 와서 이렇게 한단 하는 뷔페 같은 거를 출장 뷔페 같은 것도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꼭 불러야 돼요?
어, 뭐 그거죠. 품이 우리가 <laughs> 품이지 뭐
품위 유지. 가서 찬조 좀 해주세요 하면 돈 줘요?
아, 그럼요. 아, 다음에 공사 나올 거 있는데 <laughs> 찬조를 알아서 해주죠.
아, 그래요? 아, 이번엔 단합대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직원끼리 그러면 아, 저희가 좀 찬조 좀 할까요?
예.
바로 그렇게 나와요?
그렇게 그게 아니고 그러, 그러기보다는 눈치를 이렇게 딱 주면 뭐 얘기는 안 해요. 눈치를 주면 이제 한 차장 정도 되는 애가 각 공사 현장을 돌죠.
예.
가서 이제 현장 대리 만나, 현장 소장 만나가지고 뭐 이러이런 사정 얘기하고 그러면 이제 현금으로 이제 받아가지고 이제 또 받고 받고 해서 가지고 오죠.
예, 예, 예.
뭐 저희끼리 이제 그 시공사하고 뭐 이렇게 그 회의를 한다는 이제 명분 하에 이제 보통 식사를 많이 하거든요.
예.
식사 많이 하는데 뭐 당연히 같이 먹으면 뭐 누가 내든 누가 내든 뭐 상관없는 거잖아요.
예.
근데 보통은 시공사가 내잖아요.
예.
그것까지는 그냥 그렇다고 할 어 그렇다 치고 딱 우리끼리 먹어요.
그렇다 치고.
우리끼리. 이제 우리끼리 먹고 식당에 달아놓고 그거를 이제 결제를 시키는 거죠.
예. 나중에 알아서 결제가 되어 있어요.
차장이나 뭐 과장급에서 얘기를 해요.
네.
거의 결제를 해주는 거죠. 결제 시스, 결제 시스템이 그 공경, 공공연하게.
소장님 결제하셔야 돼요. 저희 좀 먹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그 얘기를 뭐 부장이나 차장이나 가오가 안 서니까 얘기를 안 하고, 한 과장급 되는 애가 이렇게 주임한테 이렇게 눈, 눈치를 이렇게 줘요.
예.
그러면 주임이 알아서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은 주임이에요?
어, 저기 뭐 홍, 홍성 한우에 얼마 정도 달려있다.
네. 네.
거기까지만 얘기하면 알아서 해주죠. 예, 좀, 음, 그죠.
더 이상 뭐 구질구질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었다.
뭐라고 얘기를 할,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네.
그냥.
그리고 거기도 의뢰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다.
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자연스럽게 결제를 해주죠. 이렇게 돈 봉투가 오고 가는 거는 자주 봤어요. 자주 봤는데, 그중에서 이제 공사할 때 보통 그 환경단체들이 많이 민원을 넣어요.
예. 예.
또 환경단체라고 볼 수만도 없는 게 우리 입장에서는, 충개공 입장에서는 공사 방해하려는 사람들, 돈 뜯어내려는 사람들일 수도 있죠. 근데 민원 넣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은 기자들이 와서 얘기를 해줘요.
예.
돈 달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시공사나 설계사가 이 봉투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서랍, 서랍에 가지고 있다가 이제 기자가 오면 이렇게 주는 거죠. 이렇게.
역시 서울과는 문화가 많이 다르네요.
서울은 굉장히 젠틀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도 굉장히 젠틀하고 세종시만 하더라도 정부 청사 있으니까 사람들이 깔끔해요. 이런 거 없어요.
예.
근데 오직 지방 공무원, 지방 공기업만 이런 문화들이 계속 남, 당연하다는 듯이 남아있는 거죠.
지방 공기업, 이런 공기업 공무원으로 사는 것도 개꿀이네요. 뭐 그 나름의 그 왕국에서는.
충청남도 내려갔을 때 제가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 도청 공무원하고 같이 이렇게 저녁을 먹는 자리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예, 예.
걔네들은 우리를 백성으로 보는구나. 다스려야 될 대상으로 보는 거구나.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게 아닌, 아닌 거죠.
네.
공직사회의 그 권위적인 모습을 봤죠.
예.
모든 지방 공기업이 이렇지는 않습니다. 경기도권에까지 올라오면 굉장히 깨끗해져요. 근데 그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더 심해진다. 그럼 충청도는 한 중간, 중간 정도.
중간 정도, 중간 정도.
<laughs> 지금 들은 게 중간 정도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거기서 이제 더 내려가면은 우리보다 더 심한 것 같더라고요.
아.
막 숨을 못 쉬어요, 애들이. <laughs> 거기서.